머리를 밀라고 해도 전
우리 목표를 좀 잡아볼까? 오월까지 하면 육 개월이야. 이천이십일 년 오월 말까지 일만 불 만드는 목표. <laughs> 그럼 박수부터 치워야 할까? 박수부터. 음.
네.
육천을 넘었지?
네.
지난주에 오천 넘겼다가 사실 우리가 인터뷰 영상 한번 찍었었잖아.
네.
찍었다가 처음 대답하는 입장이 되다 보니까 좀 버벅거리기도 하고, 아무튼 영상을 다시 찍자고 얘기를 했는데 그 사이에 어, 육천을 넘겼고, 토요일날 육천사백?
육천을 넘겼습니다. 네.
그지? 일요일날 육천 넘겼고, 오늘도 좀 간당간당하긴 하지만 그래도 거의 언저리까지는 갈 것 같아.
네.
그지?
네.
앞으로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
네.
음, 올라가야지. 아무튼 정말 축하하고, 야, 대박인 것 같아. 지금 삼월 둘째 주? 삼월 아직 초라고 해야 될까? 십 일 좀 안 됐잖아.
네.
지금 삼월 팔 일이잖아 오늘. 십일월 십구 일 날 그때 처음 나랑 이 자리에 딱 앉아서 방향도 잡고 뭐 그랬었잖아.
네.
그러면 십이, 일월, 이월, 삼월 사 개월이 안 됐잖아.
네.
사 개월이 안 된 시점에서 그 당시에도 방문자 수가 몇이었어?
사백에서 오백 이제 간신히.
사백에서, 사백에서 오백.
네.
십일월 중순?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 삼 개월 조금 넘는 시간 동안 사오백 불에서 지금 육천까지.
네.
음. 아무튼, 어, 일 차적인 성공은 충분히 한 것 같다.
축하드립니다.
뭘 내가 왜?
아, 다 새벽언님 덕분인 것 같아요.
어. 아니, 그거는 뭐 내가 너를 도와준 어떤 그런 측면은 있는 거고, 그동안 네가 나의 갖은 핍박과 <laughs> 꼬사리에도 어, 잘 버텨내서 아무튼 일일 일 포스팅도 그렇지만 성장해 나가는 게 난 눈에 보여서 어, 그래서 그게 굉장히 뿌듯한 건 있고, 아무튼 정말 축하한다.
네. 아, 감사합니다.
음. 진짜 큰 가치를 이뤄낸 거니까 그걸 앞으로 소중하게 여겨서 더 많은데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자.
네.
어, 우리 그 얘기부터 해볼까? 아직 천불이 안 되는 블로그 운영이 굉장히 오래되었음에도 천불이 안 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거든?
네.
그분들한테 네가 해드리고 싶은 말?
저는 일단 중요한 부분이 딱 세 가지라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음. 세 가지?
첫 번째는 지속력이고, 두 번째는 키워드, 그리고 세 번째는 이것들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글쓰기인데, 이 중에서 중요도를 따지라고 한다면 글쓰기를 좀 뽑고 싶어요.
음. 키워드. 글쓰기. 어. 글쓰기.
네. 그 이유는 일단 키워드를 아무리 잘 찾아도 글을 잘 쓰지 못하면 힘들어서 지속이 안 될 거고, 그 글쓰기가 익숙하지 않으면 키워드만 우겨 넣는 식의 글이 되기 때문에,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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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워드만 우겨넣는 식의 글. 어.
그래서 글 자체가 산으로 가기 때문에 노출에도 좀 안 좋은 영향이 있다.
음. 음.
결론은 글쓰기를 연습하면서 부가적인 것들을 같이 가지고 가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글쓰기를 연습한다. 어, 조금 추상적일 수 있거든?
어, 글쓰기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연습하면 될까?
어떤 키워드를 발굴했다고 해서 무작정 쓰는 게 아니라 포스팅을 연습으로 여기는 거죠.
음.
글쓰기를 많이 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블로그 포스팅은 조금 다르잖아요.
음.
편집의 영역이라고 생각이 돼요. 정보를 모으고 정리해서 경험을 토대로 다른 사람들한테 알려준다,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소구점을 먼저 짜놓고 글을 써보는 연습을 많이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사실 키워드 찾는 거는 방법이 워낙 많고 정해진 정답은 없잖아. 찾는 거 봐서 알겠지만 되게 황당한 방법으로도 키워드를 막 찾아내잖아.
네,
키워드를 찾는 거는 결국은 실력으로 이어지진 않는다. 이제 그 말을 하고 싶은, 그지?
맞습니다.
키워드를 찾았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그 키워드가 진짜 내 거, 내 포스팅이 되기 위한 그런 글쓰기를 하는 방법은 따로 있다. 그런 거지. 키워드를 그냥 몇 번, 사, 오 회 정도 이렇게 우겨놓고 어느 정도 노출이 돼. 그런 글이 노출이 되고 나면 그 다음은 어땠어?
그 다음은 사실 유지가 안 됐어요.
유지가 잘 안 되지.
네.
그치?
어, 일단 내가 상위 노출이 돼도 나보다 더 정리를 잘하는 사람, 아니면 뭐 나보다 지수가 높은 사람이, 네, 맞습니다.
음. 음. 지수가 높은 사람. 그런 케이스가 더 많겠지. 어.
그런 사람들이 금방금방 더 치고 올라오더라고요.
그렇지. 그거 금방 떨어지고.
네.
그래서 메인 키워드 뭐 한두 개만 이렇게 세팅해서 글을 쓰잖아.
네.
그러면 깊이가 또 이렇게 따라오면 괜찮은데 글쓰기의 깊이도 좀 떨어지는 경우가 많고, 그런 경우는 백이면 백?
네. 유지가 어렵다.
유지가 어렵다. 다른 사람이 치고 올라오면 그걸 이어가기가 어렵게 된다. 그래서 내가 멤버십 영상에다가 이제 구체적인 방법들을 막 너를 성장시켰던 그런 방법들을 실어놓긴 했는데, 사실 완전히 다 공개하기 좀 어려운 영상이라서 어, 멤버십에서만 공개하다 보니까 그건 좀 아쉬운 점은 있어.
제가 보기에는 이미 세병원님 유튜브에 공개되어 있는 예전 영상들이나 전부 제가 배우는 내용들이랑 비슷하거든요.
음. 음.
비슷한 게 아니라 거의 다 똑같다고 볼 수 있어요.
큰 맥락에서는 똑같지.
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세병원님이 옆에서 그래서 저에게 맞는 방법들을 제시해 주시는 거고, 세병원님 영상을 보면 전부 다 있는 내용이더라고요.
음.
멤버십 구독자분들에게는 조금 죄송한 말씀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배운 것도 삼십 퍼센트도 이해를 못했어요.
어.
네, 그때그때 알려주시는 것들 조금씩 적용해보면서 나한테 맞는 것들을 자연스럽게 흡수한 느낌이라고 할까요?
어. 음.
만약에 백 퍼센트 다 흡수했다면 지금 당장에 만불을 찍어도 이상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 정도로?
네, 꿀팁들이 이미 공개되어 있고 이게 차이는 그거라고 생각해요. 하느냐 안 하느냐.
아, 내가 팁을 알았지만 하느냐 안 하느냐.
네, 오백 불 때와 지금의 차이는 그 당시에는 영상을 알고 있었음에도 하지 않았고, 지금은 시키시니까 뭐라도 해야 되니까.
아, 내가 막 이렇게 숙제를 주듯이 막 그렇게 어, 미션을 주니까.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네, 경험해보니까 정말 중요한 정보들이 널려있는 게 세병원님 유튜브인데 그거 안 한 거는 나니까 이게 참 내 자세가 참 중요하구나 라는 생각이.
음, 그래서 하게 됐다. 음. 그래? 아. 그러면 내가 유튜브 개설하고 한 일 년 정도 정말 갈아 넣었어.
네.
정말 초급자부터 한 중급자? 가끔 고급자 분들이 봐도 꿀팁이 될 만한 그런 내용들을 고민했던 게 되게 많았어. 야, 이걸 오픈해도 되나 마나. 진짜 고민한 적이 수십 번도 없이 많았거든. 내 자랑하는 게 아니라 블로그의 그런 지식 수준을 조금 내가 올려놨다고 봐. 정보라는 게 공개되고 오픈이 되는 순간 이게 더 이상 꿀팁이 아니거든.
네.
그냥 다 알게 되는 보편적인 사실이 돼버리거든. 그러니까 전체적인 수준이 나는 올라갔다라고 보는데, 그 많은 그런 영상들을 너가 봤음에도, 나 처음 만나기 전에 사오백 불 때 그때 이미 내 영상을 다 본 거잖아.
네. 네.
봤는데 너의 블로그에 바로 적용을 시키지 않은 이유? 왜 그랬을까?
어, 첫 번째는 그때는 블로그에 대한 꿈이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 지금처럼.
내 목표 수준이 높지 않았다.
네, 맞습니다.
어.
그냥 단순히 체험단 하면 좋겠다 이 정도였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적용을 안 했던 것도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자꾸 잊어버려요.
음. 음. 아, 영상에서 뭔가 봤는데.
네, 보고 이거 이렇게 하는 거구나 까지 이해가 됐는데 실제로 적용하는 시간, 텀이 너무 길기 때문에 자꾸 내게 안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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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주로 내 유튜브 영상을 언제 봤어? 구체적인 상황을 말해보자면.
잠들기 전에 침대 위에서 어, 제가 카페에 한번 올렸던 적도 있어요.
어.
형을 찾아오기 전에 아, 역시 자기 전에 세병원님 팁을 보고 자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이었는데, 그렇게 보면 바로 포스팅을 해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적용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어, 어. 음. 음.
네.
아, 아무리 내용이 좋은 영상일지라도 뭐 잠자기 전에 그거를 보고 나서 아, 그렇구나 하고 이제 바로 자잖아.
네.
그럼 다음날 아침이 되고, 아침 되면 바쁜 일상이 또 시작되고, 그게 좀 쳇바퀴처럼 돌아간다.
맞습니다.
그거는 나도 진짜 공감을 하는 게, 자기개발 유튜버, 부업, 여러 가지 영역으로 확장시켜 나가는 그런 채널들을 되게 많이 보거든. 너가 지금 얘기한 듯이 나도 이제 휴식 시간에나 아니면은 막 퍼져 있을 때 이렇게 침대 위에서 핸드폰 올려놓고 막 이러고 보잖아. 그런 상황에서 보거나 운전할 때, 운전할 때 이제 소리만 듣는단 말이야.
아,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내게 필요한 정보를 싹 캡처를 해서 바로 적용을 해봐야 내 거가 되는데, 이제 그게 힘들다는 거지.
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상 내용이 아무리 좋고 해도, 아, 이거는 진짜 꿀팁이다, 아, 이거 채널 구독해야겠다 뭐 이렇게 해도 하루 이틀 지나면 또 잊어버리고 그랬던 상황이다.
네.
그러면 반대로 보시는 독자분들이 이런 상황을 많이 겪을 거야. 그분들이 어, 멤버십 영상도 그렇고 오픈 영상도 그렇고 거기서 조금 바로바로 이렇게 빼서 내 걸로 흡수할 수 있는 어떤 좋은 방법은 없을까?
저는 일 일 일 포스팅에 너무 강박관념을 가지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물론 하면 좋지만 그거보다 내가 성장하는 게 목표잖아요. 우리는 연습을 하는 시기고.
아, 음,
그래서 일단 일 일 일 포는 목표로 잡으시되 세병원님 영상을 띄워놓고 멈추면서 좋은 얘기가 나왔을 때 곧바로 포스팅에 적용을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사실 저도 그렇게 다 했었다면 지금보다 더 성장했을 거라고 분명 확신합니다.
그렇지. 그 생각이 난다. 인터넷 강의 있잖아.
네.
여러 가지 뭐 자격증 공부를 할지, 뭐 대학교 학과 과정이랄지 이런 거 인터넷 강의로 보잖아.
네.
그런 거 볼 때도 비슷했던 것 같아. 띄워놓기만 하고 그냥 시간이 흘러간다든지, 그걸 띄워놓고 바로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 봐야 되는데, 학습의 어떤 그런 자세를 가지고 띄워놓고 내가 바로 적용을 해가면서 내 걸 만든다.
네.
어, 뭐 괜찮네 그거.
그리고 제가 시작했을 때 천을 넘기는 건 정말 쉬웠었거든요.
음.
세병원님께서 팁을 알려주셨을 때 딱 한 개 적용하니까 바로 천으로 치고 솟았습니다.
음. 어. 아, 그랬지.
네.
사오백 정도에서 우리 처음에 방향 잡고 네가 많은 걸 하지 않았잖아.
네. 네.
그런데 바로 천 이상으로 훌쩍 뛰어넘었었지.
네.
음.
그리고 저도 궁금하더라고요. 이게 나한테만 적용이 되는 건가?
음.
그래서 실제로 제 친구가 블로그를 하고 싶다고 해서 네, 포스팅 이십 개 올릴 때 동안 제가 도와줬던 적이 있어요.
아, 친구가? 어.
이 키워드로 어떤 글을 써라, 이, 이 정도의 방향성만 잡아줬었는데도 어, 지금 사실 블로그를 하지 않는데 계속해서 이백오십에서 삼백의 유입이 일어나고 있더라고요.
음. 어, 아, 지금은 또 안 하고 있는데.
네. 네.
음.
그런 거를 봤을 때 천까지 가는 거는 정말 어렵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맞아. 이게 어려울 수도 있지만 사실 전구가 탁 켜지는 순간이 있잖아.
네. 맞아요.
어. 근데 그 전구가 켜지는 거는 말로 설명하기 힘든 되게 느낌이란 말이야.
네. 네.
내가 탁 깨닫는 그 순간. 깨닫고 나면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지. 맞지?
네.
그때가 너가 그걸 경험했던 그때였구나.
네.
그리고 나서 친구한테 알려줬는데.